119 부르자. 어? 야.
오른쪽 어깨 아작났다.
마이너스 7도. 평소에는 막 다리가 춥다는 느낌이 안 드는데 지금 다리가 엄청 추워요. 오늘은 추워서 여기 aviator cap까지 했어요. 머리 보온을 위해서 이 양말에 지금 핫팩을 붙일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울양말을 신어가지고 이게 두꺼워가지고 이게 이걸 안에 신으니까 잠기긴 한데 너무 불편해서 지금 여기 밖에 붙였어요. 지금 입김이 막 나와요. 여기 aviator cap 오늘 했고요. 그리고 이거 워머 했고요. 그리고 안에 오늘 라파 자켓 입고 그리고 인슐까지 위에 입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추워가지고 장갑 안에 핫팩도 붙였고요. 출발하기 전에 지금 안장이 얼었어요. <laughs> 얼음. 가는데 눈 오는 건 아니겠죠? 그리고 브룩스 새 가방 달았고요. 그리고 새드백 이렇게 또. 안녕하세요 여러분, 뿔난꼬냉입니다. 와, 추워. 오늘 빵 먹으러! 와, 여러분 지금 데크길이 다 얼어있어요. 위험한데?
다시 가자.
함안보에서 출발해서 낙동강 자전거길 따라서 대구 광정도 갔다가 그리고 김천, 추풍령, 옥천, 대전으로 가겠습니다. 고! 빵을 찾아서! 빵과 케이크를 찾아서 고!
119 부르자. 어?
아, 오른쪽 어깨 아작났다.
야. 여러분 지금 번개까지님 낙차해가지고 지금 쇄골이 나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박았어요, 여러분.
새 올라간 정도가 아니다. 아, 119 보면 안 돼. 차 몰고 와야 돼. 자전거 실어야 돼. 어차피 119 차 자전거 안 실어줘. 내 신경 쓰지 말고 왔다. 서두르지 마라.
머리 잠시 들어와봐. 이거 핫팩 잠시 들어와봐. 어.
아.
팔이 어떤 것 같아?
안 움직이는데 쇄골은 아닌 것 같다. 고개가 움직이니까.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병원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엑스레이 허리, 어깨 다 찍는다고 하네요. 홀이 너무 컸어요. 제가 더 크게 외쳤어야 됐는데. 병원 왔어요. CT를 찍고 나왔어요. 걸을 수 있겠어?
여기는 괜찮으세요?
거긴 괜찮습니다.
여기 아프죠?
예, 거기랑 오른쪽 약간 아래쪽.
글쎄. 이게 이제 우리 견갑골의 날개뼈라고 표현하는데요.
예, 예.
저렇게 부러지고, 여기 두 개가 부러졌어요, 뼈가. 보시면 요거 여기도 부러지고, 그 다음 뒤에도 부러지고, 이게 다 부러졌거든요.
예.
근데 다행히 관절면은 안 부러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치료를 받는 게 좋을까요?
한 6주 정도 걸립니다. 지금 상태는 핀을 박을 만한 자리가 없어요. 워낙 다 나눠져가지고.
산산조각이 나서요. 이번에 좀 성심당 컨텐츠 준비한다고 아무래도 날이 춥고 거리가 부담되는 부분이 있어서 노매까지 자세하게 신경을 못 쓴 것 같아요. 하필이면 도로가 홀로 끝난 게 아니라 홀 외에 이제 부푼 구간이 있어가지고 자전거가 이제 약간 컨트롤을 되찾는 사이에 부푼 구간을 밟고 점프를 해서 난간대로 날아갔습니다. 난간대의 머리부터 오른쪽 어깨 부딪히고 지금처럼 데미지 좀 입었죠.
번개까지님 이제 입원한 지 이틀 지났는데 상태가 지금 어떤가요?
머리는 다행히 헬멧이 잘 보호해줘서 괜찮고요. 어깨는 진료받은 대로 견갑골 분쇄골절로 제대로 움직이지 않고 있고, 제일 걱정되는 건 아무래도 회사 일이 가장 걱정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유증 같은 건 다행히 관절이나 인대에 다친 부분이 없어서 일단 보존 치료만 잘하면 일상생활에는 문제없이 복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손을 크게 <laughs> 아, 아프다. 아, 말해도 아프고 앉아도 아프고.
표정은 온화해 보이는데.
아프다.